나 배고파. 아니, 저거 내가 걱정돼서 그래. 상할까 봐. 형, 이거 한 번만 구워볼까? 이거 하나만 사가면 안 돼? 이건 한번 구워볼 수 있잖아. 아, 이거 하나만 구워보자, 형. <laughs> 맛있는 고기 부탁해. 맛있는 고기. 예. 아침을 저기 콘프레이크 그런 걸 먹으니까. 아, 안 상했겠지? 야, 제대로다. 여기 같이 어울리기가 힘든데. 괜찮다, 이거. 진짜 맛있겠다, 이거. 정말 맛있겠지? <laughs> 어? 이렇게 새는 걸 방지해야 된다고. 그럼 금방 또 닦아야 되잖아. 됐네. 뜨거워. 대박이다. 와, 씨.
기다리다 지친다. You know?
야, 나도 떨린다, 나도 떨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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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, 이거. 아, 속이 이거 살짝 겉에는 좋아. 야, 고기 올렸어.
어? 구웠어?
어.
지금 굽고 있는 거예요?
어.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거야.
어, 형우 오빠 일어나셨다.
어, 더워.
너무 멋있지 않아요, 오늘?
어?
너무 멋있어요.
대박이지? 아성아, 이거 잠깐만 집어 들고 있어봐.
아, 냄새는 너무 좋은데.
냄새는 좋지.
그 양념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.
양념은 죽이지. 아, 나 떨린다 이거. 아.
가운데 자를 거죠?
가운데 자르고 덜 익었으면 좀 더 갑니다.
덜 익었네요.
이거 덜 익은 거야?
가운데가 안 익었어요. 조금만 더 구울까? 약한 불에?
저거 다 후라이팬에다 좀만 굽까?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콩만 익히자.
토마토 좀 같이 구울까? 토마토 있는데.
토마토를 그래.
좋죠? 토마토 준비할게요. 토마토가 두 개씩만 해도 되겠지? 토마토는 반만 자르자.
거기 밑에 그 양송이도 새송이 그 조그만 것도 있어.
안 돼요. 더 못 자를 것 같아요.
너 멀미해?
응.
나와, 나와, 나와. 못 봐.
거의 끝났어. 거의 끝났어. 마지막.
야, 오케이. 야.
아, 토마토 약간 많이 익힌 거. 네. 아,
남길이 형, 이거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?
어?
맛있지? 응. 형, 이거 좀 포크 밖에 4개 있거든요?
맛있겠다.
와우. 토마토? 멀미엔 토마토 아닙니까?
오케이. 형, 간식으로 좀 했습니다.
Good.
되게 뿌듯하게 올라왔어.
형, 근데 맛은 있어.
맛있어?
Good. 고기도 좋은데
토마토는 이건 좀 이따 줄게. 너무 크다.
양념을 잘했네.
아, 토마토 구우니까 맛있네.
너무 맛있어, 고기.
그거 맛있지?
약간 치킨 맛 나.
아, 마늘 많이 뿌려서 그래요.
그러니까.
겉바속촉이네요, 고기가. 오빠 겉바속촉 모르죠?
모르지?
겉은 바삭 속은 촉촉?
응.
요즘 젊은 애들은 그런 거 안 써서 어린 애들은. 그거는 20대 애들이나 쓰는 거야.
이건 젊은 뭐라고 쓰는 거야?
그냥 정직하게 써, 요즘 고등학생들은.
맛있네.